믹스커피 무조건 건강에 나쁘다. 놀라지 마세요. 믹스커피가 생각보다 덜 나쁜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믹스커피 한 포에는 커피, 프림, 설탕이 들어있죠. 문제는 바로 이 프림과 설탕입니다. 프림은 우유가 아니라 식물성 유지로 만든 크리머예요. 게다가 한 포에 들어있는 설탕은 약 5g, 이게 매일 쌓이면 혈당 부담이 생길 수 있죠. 그런데 최근엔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. 요즘 나오는 믹스커피는 트랜스 지방 거의 0% 수준이고 설탕 함량도 줄어든 제품들이 많아졌죠. 그리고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하루 한두 잔 정도는 건강에 큰 무리가 없다고도 합니다. 무조건 블랙커피가 좋은 건 아닙니다. 공복에 마시면 위가 자극받고 속쓰림이 생기기도 하거든요. 믹스커피는 그에 비해 위 자극이 적어서 부담이 덜할 수도 있습니다. 믹스커피 완전히 끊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단 이렇게 마셔보세요. 식후 30분 뒤에 마시기. 하루 2잔 이내 물과 함께 마시기. 믹스커피는 무조건 해롭다는 인식 이젠 조금 바꿔보셔도 좋을 것 같죠? 프림이나 설탕 조절 가능한 제품 선택, 이렇게만 지켜도 건강에 큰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얼마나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. 믿을 수 있는 건강정보, 먹고사는 건강정보에서 계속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